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정한흑형입니다. 아, 지금 앵무새가 좋아 대표께서 이제 매장에 또 오셔가지고 제가 영상 찍은 걸 옆에서 도와줬는데 이제 아주 확실하게 그냥 저희 직원들과 저희 얼굴을 다 공개시켜 버려가지고 <laughs> 찍었던 영상을 또 다시 찍고 있어요. 지금 목이 엄청 아픈데 아무튼 이제 아시안포레스트 이 전갈에 대한 영상을 찍어달라는 문의가 많다 보니까 제가 이제 현재는 아시안포레스트 매장이 없거든요. 근데도 영상을 찍어달라고 하셨기 때문에 정말 귀찮고 돈이 나가는데도 억지로 다 개체를 또 매입을 해와가지고 영상을 찍게 됐어요. 자, 아시안 포레스트가 뭐냐? 이제 아시아에 서식하는 대형 전갈 중 하나인데요. 전갈은 건개랑 습개, 그 반건개라고 해야 되나? 교목성 전갈 뭐 몇 가지로 나뉘는데 이 습개형 전갈들이 대체로 사이즈가 커요. 가장 유명한 황제 전갈, 장군 전갈, Indian giant blue 막 이렇게 몇 종류가 있는데 이 아시안 포레스트도 거의 다섯 손가락에 알, 아, 들어갈 정도로다가 가장 크게 자란 전갈이에요. 이 습개형 전갈들은 진짜 덩치도 클 뿐더러 집게발이 엄청 두꺼운데 그 말인즉슨 집게발이 힘이 세다 보니까 자신의 몸을 지킬 수단이 있는 거죠. 반면 꼬리에 있는 독침의 독은 되게 약해요. 이제 건개형 전갈들, 집게가 비리비리하고 호리호리한 전갈들은 쏘이면 진짜 죽도록 아파요. 근데 영화에 나오듯이 진짜 죽진 않는데 죽기 전까지 아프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이 습개형 전갈들은 독이 되게 허접해요. 딱 물리면은 두 시간 정도만 쌍욕을 하면 되고 두 시간 반 뒤에는 독이 풀려요. 그만큼 얘네들의 독은 그렇게 막 약간 좀 사람이 걱정을 안 해도 될 정도 수준이고요. 반면 이 집게가 두껍잖아요. 약간 그 뭐야 외국 그 뭐야 정글의 법칙 보면 나오는 그 바닥 개저, 개처럼 집게가 두껍잖아요. 말 그대로 이 집게에 물리면 진짜 더럽게 아파요. 저는 진짜 하루 종일 쌍욕을 했어요. 그만큼 엄청 아픈 게 이 집게의 힘인데요. 얘네 집게가 얼마나 세냐면은 장수풍뎅이의 뿔을 잡아도 부러뜨릴 정도로 다 집게의 힘이 세다 보니까 항상 키울 때 조심을 하셔야 돼요. 성격도 더럽고 꼬리 독침도 더럽고 집게도 더러운 게 바로 이 전갈인데, 이 전갈은 눈으로만 지켜보는 생물이지 만지고 교감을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뇌도 없을 뿐, 지능이 없을 뿐더러 그래서는 안 되는 생물이에요. 그렇다 하더라도 이 아시안 포레스트는 국내를 떠나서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통이 많이 되는 전갈이고요. 그만큼 사육하는 데 있어서 몇 가지 재밌는 요소가 있는데 그 사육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과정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 사육장이 준-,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사육장은 일단 몇 가지 종류가 있는데, 뭐 저 같은 경우에 유리 사육장을 많이 하시는 편이지만, 많이 하는 편이지만, 아, 목 진짜 아프다. 아, 앵무새. <laughs> 이제 사육장을 이제 주로 플라스틱 사육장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제가 왜요?
그래야지 애들이 기어오를 수도 없을 뿐더러 높이가 있다 보니까 밖으로 탈출할 염려도 없고요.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는 이제 습기전갈이니까 항상 에코어스나 코코피트를 깔아주셔야지 습도가 어느 정도 오랫동안 유지가 되고, 또 필요한 거 항상 물그릇을 구비를 해주셔야 돼요. 애들이 막 자기가 스스로 물을 막 생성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언제나 물그릇에 물이 있어야지만 스스로 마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은신처죠. 애들이 이제 항상 좀 숨어서 사는 걸 좋아하는 그런 찌질이 구석이 있어요. 야생에서는 바위 밑에다 굴을 파고서는 밥 먹을 때 빼고는 기어 나오지도 않을 만큼 활동력이 없다 보니까 사육하에서는 꼭 이런 은신처를 해주신 게 좋아요. 그러면 대부분 은신처에만 숨어 있다가 밥 먹을 때만 집게만 내밀고 있을 거예요. 진짜 보는 재미는 겁나게 없는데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얼굴을 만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 한 일주일에 한 번 만나는 그 짧은 순간을 기억할 수 있을 정도로다가 깊은 만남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사람이 만나는 빈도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 순간에 만나는 그 감동이 중요한 거죠. 자, 아무튼 이 아시안 포레스트의 먹이는 두 가지가 있어요. 이제 외국 같은 경우는 뭐 여러 종류의 먹이가 있지만은 한국은 좀 꽉 막혀가지고 먹이가 두 가지밖에 없는데 바로 mealworm과 귀뚜라미예요.
근데 mealworm을 이제 귀뚜라미가 징그럽다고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mealworm은 제가 진짜 추천을 못 드리는 이유가 mealworm을 줬어요. 근데 mealworm은 땅속으로 기어 들어가죠. 그래가지고 막 아시안 포레스트에 mealworm 먹어라 하고 줬는데 기어 들어갔어요. 그러면은 안 보이잖아요. 그 주인은 또 아, 잘 먹었네 또 주자고 mealworm 또 줬어요. 또 기어 들어가요. 잘 먹었네 하고 또 줘요. 또 줬는데 또 기어 들어가요. 이게 반복이 돼요. 무슨 이거 무슨 메비우스의 띠도 아니고 이게 반복이 되다 보면은 이 속에서 mealworm들은 죄다 번데기가 될 그 날을 기다리면서 여기서 번데기가 됐다가 다들 기어 올라가지고 막 그 뭐냐 징그럽게 생긴 거저리가 돼가지고 막 바닥을 기어다니고 알을 낳고 뛰어다니고 날아다니고 그럴 거예요. 그런 끔찍한 광경을 보기 싫으면은 그냥 귀뚜라미를 곱게 주신 다음에 안 먹었으면 치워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어, mealworm이 날진 않아요. 아무튼. 그리고 얘네가 먹이를 많이 먹는 종이 아니에요. 일주일에 해봐야 한 번에서 두 번밖에 안 먹으니까 막 귀뚜라미를 넣어주고 내일도 또 주고 모레도 또 주고 하다 보면은 귀뚜라미가 얘네를 습격해가지고 이게 어, 농민 봉기를 일으킬 거예요. 그러면 이 아시안 포레스트의 관절을 막 물어뜯다가 막 꼬-, 꼬리도 잘리고 다리도 상하고 탈피하다 뜯어먹히는 막 그런 니꾸이. 자, 이거 인종차별인가?
비하죠.
아, 이거 하면 안 되겠다. 이제 이런 그러한 광경을 보기 싫으시면요, 절대 그러시면 안 돼. 이제 방송을 하다 보면 항상 약간 도핑을 해요. 제가 이제 맨날 콜라와 사이다를 마시고 방송을 하다 보니까 약간 제정신이 아니니까 말실수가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는 인지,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아무튼 먹이는 주로 귀뚜라미를 주신 게 가장 좋아요. 특히 암컷 귀뚜라미 말고 수컷 귀뚜라미. 암컷을 넣어주면 암컷이 또 여기 들어가가지고 막 알을 낳고서 여기서 피네들이 뛰어다니는 걸 볼 수 있으니까 그냥 조용히 한, 아니, 시끄럽더라도 수컷 귀뚜라미 또는 날개가 안 달린 귀뚜라미를 주시고요. 그리고 아시안 포레스트를 이제 고르실 때 주의사항, 항상 다리가 많잖아요. 이 다리가 많은 동물들은 짜증나는 게 다리의 그 유무를 하나하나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얘네들은 보면은 다리와 독침의 유무를 꼭 판단을 해주시고요. 이 건개전갈은 독침의 그 활용도가 되게 높다 보니까 독침이 꼭 필요한데, 사실 이 습계전갈은 독침이 좀 잘려 있어도 크게 문제는 안 되지만은 어떻게든 이제 분양자한테 클레임을 걸어서 가격을 깎기 위해서라면은 약간 좀 이런 개체 상태를 확인하시는 게 좋아요. 저도 지금 여기 옆에 있는 이 급식한, 급식 학생한테 이 아시안 포레스트를 사왔는데요. 보시면은 여기 오른쪽에 있는 집게 끝이 박살이 나 있어요. 그래서 저 친구도 조만간 저한테 박살이 날 거예요. 음.
너무 조만간인데?
아무튼 음. 이 독침이 없더라도 크게 문제는 안 되는데요. 그러다 하더라도 항상 조심해 주시는 게 좋고요. 이제 개체를 여기다 옮길 건데, 옮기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이 통을 넣고서는 개체가 스스로 이동할 수 있게 하는 게 제일 좋으나 항상 돌발 상황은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전갈을 만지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자, 첫 번째 케이스, 이제 몇, 그 문제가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상남자스럽게 전갈을 손으로 쥔다. 두 번째, 핀셋으로다가 잡아서 넣는다. 자, 어떤 게 정답일까요? 바로 누가 생각하더라도 핀셋으로 잡아서 옮기는 게 가장 확실하죠. 자, 괜히 상남자라고 자기가 막 흑형 같다고 막 이거 손으로 쥐어서 넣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 항상 전화와요. 제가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전화해요. 막 울면서 막 흑형님 제가 전갈한테 쏘였는데 죽는 거 아닌가요? 이러고 조만간 엄마한테 또 전화해요. 아니 뭔데 이렇게 독, 독이 있는 위험한 걸 분양을 해서 우리 애를 울리고 있어. 자네가 뭔데? 막 이렇게 전화가 와요. 그럼 저 그날 또 콜라 먹고선 취하는 거예요. 그런 모습 보고 싶지 않으면요, 전갈은 꼭 손으로 만지지 말고 집게로 만져주세요. 그리고 전갈한테 쏘인다고 죽는 일 없으니까요, 걱정 마시고요. 대신 뭐 한 두 시간 동안 아플 텐데 그 정도의 반성은 좀 필요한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전갈을 손으로 뭐 굳이 만지고 싶어하는 그런 약간 용맹한 부류도 있는데요. 뭐 생물을 키우다 보면 한 번쯤은 만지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뭐 사실 전갈은 눈으로만 보고 즐기는 생물인데 굳이 손으로 만지고 싶다면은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저도 사실 전갈 만지는 거 진짜 겁나 싫어요. 제가 진-, 진짜 싫어하는 게 귀뚜라미, 전갈, 거미, 지네, 뭐 메뚜기, 방아깨비. 아, 방아깨비 진짜 사람이 어떻게 만지냐.
귀엽잖아요.
어? 아무튼 이 전갈을 만지는 모습을 보-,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좀 찍고 있어줘. 앵무새 사장님처럼 또 우리 얼굴 공개하지 마세요. <laughs> 자, 전갈을 만질 때는 항상 손을 이렇게 쥐어서 만지는 게 아니라 스스로 자기가 올라올 수 있게끔 아래에서 위로 다 이렇게 만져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개체들이 공격을 한다고 인식을 안 하고서는 이제 자, 뭐 독침을 쏘는 일이 별로 없을 뿐더러요. 집게에 또 물리더라도 진짜 겁나게 아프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아래에서 위로 다 만지시는 게 조-, 중요하고요. 얘네가 빨리 움직여 봤자 그래도 벌레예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막 놀면 놀래가지고 막 하면서 집어던지다가 막 장롱 밑에 들어가면은 이제 그날 집 난리 나니까요. 그냥 조용히 만져주세요. 뭐 별다를 거 없어요. 이것도 못 만지면은 그러니까 생물을 못 키우는 거죠. 이렇게 그냥 손에서 올리는 건데 뭐 별다른 게 감흥과 감동과 재미는 없는 그런 순간이에요. 그냥 내가 전갈을 만지고 있다, 키틴질이 내 손 위에 있다, 이 정도의 감동밖에 없긴 한데요. 그래도 전갈을 이렇게 만지고서는 사진 하나 찍고서는 페북에 올리면 그래도 약간 좀 뭐랄까 멋이 살잖아요. 약간 락커의 그런 뭐 소울 같은 것도 좀 있고. 얘네는 그 가격도 되게 저렴해요. 마리당 삼만 원밖에 안 하는 바로 되게 저렴한 전갈이거든요. 지금 이 안에 있는 게 암수 한 쌍인데요. 현재 이 독침이 잘린 게 암컷이고 저기 멀쩡한 게 수컷이에요. 암컷이 중요한데 독침이 잘렸으니까 더 화가 나네. 아무튼 이 암컷은 지금 짝짓기가 된 상태고요. 수컷과 암컷이 짝짓기 하는 과정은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 건데 그렇게 보기 좋은 그런 유쾌한 장면은 아니고요. 이 임신한 암컷은 주로 육 개월에서 칠 개월이 지나면 새끼를 낳아요. 그러면 그 새끼를 딱 봤을 때 진짜 구더기 같이 생긴 새끼들을 등에 업고 다니거든요. 그걸 scopling이라 불러요. 하얀색. 근데 그 구더기처럼 꼬물꼬물거리는 게 한 번 탈피를 해서 전갈의 모습을 갖추면 그걸 일 탈 전갈 유체라고 해요. 전갈은 총 살면서 일곱 번의 탈피를 하고요. 칠 탈 유체가 되, 성체가 되면은 이제 그때는 또 번식이 돼요. 육 탈부터 번식이 되고. 그리고 또 할 말이 있었는데 또, 아, 이 앵무새장님 또 두 번 찍기 힘들잖아. 그리고 또 뭐였더라? 어, 아, 왜 그래, 미안해.
저 사장 아니에요.
근데 한 쌍의 전갈을 넣어서 사육을 하는 것도 뭐 그렇게 어렵진 않고 가능한 사육이긴 한데, 가장 좋은 거는 웬만하면 한 통에 한 마리씩 키우는 게 좋아요.
응, 합산된다고.
왜냐? 이 전갈들은 사실 지능과 부부애가 있진 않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뇌가 있는지 없는지도 잘 모를 정도로 지능이 없어요. 그러니까 서로 넣어놓으면 배고프면 서로 잡아먹거나 싸우는 경우가 많거든요. 특히 임신한 암컷들이 예민하다 보니까요. 그러니까 항상 한 마리당 한 케이스에서 키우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리고 그래요. 네, 아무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제가 지금 계속 떠들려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요. 이렇게 세팅을 해주신 전갈들은 진짜 정말 멋있는 데코레이션이 돼요. 집안의 품격과 분위기를 상승시켜주는 그런 멋진 인테리어가 되니까요. 평소에 전갈에 관심이 있었던 분들, 분들께서는 괜히 너무 위험한 전갈보다는 이런 아시안포레스트처럼 쏘이더라도 좀 한 두 시간만 아픈 전갈을 키우시면은 되게 즐거운 사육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그리고 제가 앵무새가 좋아 거기 친구가 이제 맨날 놀러 올 때마다 제가 막말을 한다고 막 너무 하는 거 아니냐고 하시는 말, 분들이 있는데요. 이 친구랑 저랑 지금 벌써 사 년인가 오 년 알고 지냈어요. 그리고 어, 막말하는 게 맞아요. 막말을 해야 돼요. 네, 아무튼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저는 변명을 하지 않습니다. 다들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요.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감사합니다.
괜찮지?
이제 기죽었어요. 네.
어, 그래. 이제 그, 그만 가자.